뭐야? 아.
그만 갈까요? 그냥?
아니, 아니 왔어요. 가야지. 여기를 또 지나가야 되잖아. 어차피 이제 지나왔으니까 한 번은 저쪽으로 가야 돼. 이거를 가든지 저쪽으로 가든지.
머리가 막 거꾸리 나온다.
아, 여기 이쪽으로요? 아, 입구 쪽으로. 에이, 돈 냈는데 저쪽으로 가야지. 구천 원이나 냈는데. 네. 구천 원 중에서 지금 한 천오백 원어치밖에 못했어. 아, 아까 전에 거기 아래서 그 노란 거 그거 막걸리 하나 사올 걸 그랬네. 아, 이 생각을 못했네. 어. 아이, 참. 아니, 여기서 먹었으면 맛있었겠는데. 그러니까 여기 다 이거 드시네. 어, 이렇게 다. 어, 여기서 먹고 가자. 여기서 먹을까? 여기서 먹지 뭐. 피크닉인데 여기서 먹고 해야지. 짐도 줄일 겸.
야, 차분히 꺼내봐라.
그렇지. 하나씩 다 꺼내가지고 먹어야지.
야, 아니, 앞에. 이게 슈퍼비구나. 와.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제일 후진 것 같지? 도시락. 자, 하나, 하나 열어봤지만. 그치?
하나 더 열어봐, 옆에, 옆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누가 먹을지?
아, 누가 먹었지? 이거 지금, 이거야. 지금 열어놓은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
둘이 가요.
가위바위보! 아, 당첨!
저, 저예요?
어, 당첨.
어, 근데 이거 내가 싼 거 같은데? 내가 쓴 거 같아.
어, 그래. 다음 거.
오, 이거 괜찮다.
야, 이거 있어.
어.
야.
이거 괜찮다. 자, 가위바위보.
잠깐만, 한 번만 더.
가위바위보.
왜 가위바위보야? 저거, 저거는 좀 먹기 싫으니까.
아니요,
<laughs> 어,
어, 이거는 이겨야겠다.
원장님 거 또 있잖아요.
어, 그래.
이건 먹어야 돼요.
가위바위보. 어, 오케이. 내 거야? 아, 내 거. 난 이거 내가 먹을게.
잔루방 한번 열어봐요, 그러면. 그게 백 퍼센트 원장님 거다.
이거 원장님 거다. 아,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맛있게 먹어.
김밥.
어, 아.
잘 먹겠습니다.
음.
김밥은
어.
어떤 김밥도
어.
음.
산 타고 먹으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어,
아까랑 맛이 또 다르네.
맛있으니까. 맛있다. 어, 정말 좋아. 운동도 하고.
어쨌든 오늘 일정 어떠세요? 직접 김밥 싸시고 산도 타시고 싼 걸로 산 위에서 김밥도 드시고.
음. 괜찮아. 응. 괜찮아.
어, 그래서 먹어요.
고마워.
정말 영혼이 일도 없다. 응, 고마워. 괜찮아.
맛있네. 다 먹었어. 아.
더 드실래요?
응.
더 먹을래요, 혹시?
배불러.
야, 얘가 웬만하면 더 먹는데.
그래서 밥에 간을 하나 봐. 밥에 소금하고 참기름하고.
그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어.
소금이라도 좀 뿌리자고.
근데 막, 난 간이 안 되는 것도 좋은데.
그 심지어 지단에서 계란을 여섯 알을 넣었는데 소금 하나를 안 넣- 안 넣었으니.
건강에 좋은 거지.
원장님의 건강관리 기-, 비법이야. 간을 안, 안 한다.
정리 가시죠.
네.
응, 갑시다.
너무 좋아, 너무. 어, 너무 좋지 않아? 이거? 산림요 피톤치드. 피톤치트인가? 피톤치드. 어, 얼마나 좋아. 너무 그냥 힐링되는 느낌 딱딱 드네. 거의 다 왔어. 지금 여기서 이렇게 걸어왔으니까. 어, view 너무 좋다. 어, view가 완전, 와.
아니 근데 원장님 고소공포증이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있어.
근데 이게 어떻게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의
얘는 안 움직이잖아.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이거는 안 움직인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이 가능한 거지. 근데 거기서의 그 떨어뜨리는 거, 그거는 그 줄 끊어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잖아. 그러니까 무서웠던 거고. 여기는 얘가 무너지지도 않을 거 아니야. 저걸 잡아야 되지 않니? <laughs> 한번 저걸.
전세 역전이네요.
왜요? <laughs> 와, 여기도 멋있네. 이렇게.
이런 거라면 잠깐만, 아, 팔 아파. 잠깐만 나와.
아, 무서워.
알았어. 잠깐만. 아, 옷 좀 제대로 입게.
아우.
음. 기절할 것 같다고? 왜 기절을 해? 어?
어, 무서워요.
따로 오네.
어, 살 오네. 응, 천천히. 계단, 천천히. 천천히. 어, 어딜, 뭐, 뭐를.
어, 야, 나 못 내려갈 것 같아. 진짜 나 어떡해. 진짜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어, 내려와, 내려와, 천천히 내려와. 어, 내려와, 내려와. 근데 이거는 좀 나아. 생각보다는 그, 그 다리가 이게, 이게 계단이 비쳐서, 어, 괜찮아. 어. 여기서 저쪽은 상관없잖아. 여기는 저쪽은, 자, 여기 잡고 있어, 여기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여기 잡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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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진짜 거의
여기는,
그렇죠.
여기, 여기는
아, 이거 중앙에서 찍는 게 낫나?
중간. 이렇게, 이렇게,
아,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 생생함을 전달해 드리려고.
음, 내, 내 시야에서. 그렇잖아.
근데 여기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운동하기 좋네. 아니, 다른 거 다해서 운동하는 셈치고. 어. 갑시다. 잡아요. 예. 계단이야, 계속. 어. 근데 이 정도까지를 계속 내려가다 보면, 그러면 이제 저 다리, 저기 지금 저 무슨 다리지, 저기? 울렁다리? 저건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
나 방금 볼 것 같아.
<laughs>
악몽 볼 것 같아.
또 올라가라고 그래. 또 앉으라고 그래. 굉장히 그림 위주보다 멘트 위주.
어.
생각보다 무섭다, 무섭다.
어, 생각보다 무서워. 근데 이게, 이게 참 이게 되게 여기 시스템이 좀 이게 눈을 적응을 시키네. 저기만 돌 때도 저쪽 출렁다리였나? 쟤를 추-, 돌 때도 우와 되게 무섭네. 그리고서 막 살살 움직이네 그랬는데 여기 얘 이렇게 잠깐 쉬게 한 다음에 이 소금바인지 뭔지 나발인지 여기 돌 때 조금 무섭게 만들다가 갑자기 그, 그 이거 내려오는 거 있잖아. 우리 그 방금 스카이워크인가? 그 스카이워크를 내려올 때 와 진짜 띵 하게 만든 다음에 얘를 건너니까 아무 느낌도 안 나오네. 얘는. 아, 어, 얘는 묻어.
그러니까 얘는 무섭게 흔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지금.
아, 요거 바닥 한번 찍어주셔야겠네.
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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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내가, 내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 아, 보고 있으면서 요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바닥을 요렇게 요렇게 내려서 와 이렇게 바닥 요렇게.
아, 흔들려.
어. 근데 얘는 바닥이, 아니 얘는 그래도 덜 흔들리는 거지 뭐. 오, 오, 씨. 오. 얘는, 얘는 쇠보다는 무섭네 그래도. 얘는, 얘는 깨질 수가 있으니까. 음, 그러네.
찍어주세요.
어, 어,
홍보팀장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고소공포증이 있네.
지금
고소공포증이 있네.
어깨를 부여잡고 이렇게 침투하고 계신데,
어, 이, 어, 내 이 옷은, 내, <clears throat> 내 이 옷은 오늘, 어, 늘어나서 아마 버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laughs> 늘어나서, 어, 내 자라 제일 아끼는 옷 중에 하나인데, 어, 그, 만 구천팔백 원짜리 자라, 이 슬림핏, 이 베이직 티인데, 나 하나 버려야겠네. 예, 어떠세요? 예.
홍보팀장님은 여기 오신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 놀라 말씀하시면 죽을 것 같아.
어?
다 싫어요. 나 지금 이 모든 순간이 다 싫어.
어, 다 싫은 거야?
그럼 왜 여길 잡으신 거예요?
아, 원장님이 고소공포증 있더래서 하나도 없는데 이게 무슨 고소공포증이에요.
그러니까. 있어, 고소공포증. 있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휴, 씨, 무서워. <laughs> 무서워, 나는.
아, 아, 아니 어떤 구독자분이 원장님 짚라인이 너무 재밌었다고.
어. 어. 어.
근데 자기가 여기 와봤는데 여기가 너무 재밌.
어, 어.
원장님 아마 건너지 못할 거라고 그랬는데.
건너지 못한 거?
이렇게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쥐났잖아. 몰라, 왜 그런 거야? 근육 경련이지 뭐. 안, 안 움직이다 움직이.
쿠키 영상에 넣으려고. 운동 좀 하셔야겠어요, 피디님. 운동 부족이죠?
아니, 쥐가 왜 나는데? 피가 가야 되는데, 내가 이만큼 움직여야 되는데, 그만큼 피가 안 가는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그런 거지. 아이고, 어떡하나. 육십 대는 요절 아니야?
그래도 아직 십오 년은 살 수 있는 거예요?
장담은 못해요.
아.